여러분, 운을 바꾸시려면, 그래서 행복과 부유로움을 얻으시려면 무조건 이것은 버리십시오. 이것이 있는 한 절대 여러분에게는 운이 다가오지를 않습니다. 네, 이것은 여러분의 운을 막는 정말 최악의 것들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동양학에서는 운은 누구에게나 일정하게 주어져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스스로 그 운을 걷어차 버리기에 자신에게 와야 할 운이 오지 못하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운을 얻고 싶으시다면, 그리하여 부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시다면 무조건 이것은 버리시도록 하십시오. 네, 이것이 여러분에게 와야 할 그 운을 막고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로 여러분, 무조건 급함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 때는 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삶이 어려워지고 위기가 오면 무조건 급해지게 마련이에요. 맞습니다. 이것이 자신의 삶을 점점 어렵게 만들고 궁극에는 파멸로 이끄는 것인지도 모르고 말이죠. 여러분, 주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수렁에 빠졌다면 밥을 먹으며 힘을 비축하라 라는 말이 말이죠. 네, 이것을 수천수라고 말을 하는데요. 도저히 문제의 해결이 보이지 않고 막막하다면 무조건 변화를 시도하지 말고 일상을 유지하고 또 동요하지 말고 언쟁을 피하며 마치 밥을 먹듯이 천천히 기다리라는 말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밥을 급하게 먹으면 체하죠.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내일은 내일의 해가 다시 뜹니다. 그리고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운 법이며 또 터널을 지날 때는 마지막이 가장 길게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조상님들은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했으며 또 우물에서 숭늉을 찾는다는 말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운은 옵니다. 이런 급함이 여러분에게 와야 할 그 운을 막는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항상 여유를 가지세요. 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행복하고 부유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무조건 여유롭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 여유로움이 그들에게 행복함과 부유로움을 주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여유가 없는 사람에게는 운이 오지 않는다는 사실 꼭 명심하십시오. 두 번째로 여러분, 무조건 이 집착은 버리십시오. 여러분, 버릴 것은 버려야 하고 잊을 것은 또 잊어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안 될 사람, 불행해질 사람은 항상 놓아야 할 것을 놓지 못하고 늘 끝까지 매달리려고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낭떠러지에 매달려 있는 사람은 힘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그 줄을 놓아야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힘이 다 빠져서 떨어지게 된다면 기어서 남에게 도움을 청할 힘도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 되는 것, 버려야 할 것, 잊어야 할 것은 꼭 놓아버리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삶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주관과 고집은 다른 것입니다. 고집은 꼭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하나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요. 네, 쓸데없는 고집을 그들은 무조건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들은 항상 자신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타인의 조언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항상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물론 이 고집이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분야이든 한 분야에서 타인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원칙이 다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원칙이지 절대 쓸데없는 고집, 아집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원칙은 항상 타협과 수정을 통한 원칙입니다. 여러분, 절대 나만 옳다는 생각 가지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삶을 망치고 불행으로 이끌어가는 최악의 마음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안 될 사람은 버리도록 하세요. 여러분, 운은 무조건 사람이 가지고 옵니다. 네, 좋은 사람, 잘 될 사람, 운이 좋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곁에 많으면 많을수록 무조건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무조건 안 될 사람, 나쁜 사람, 또 운이 나빠질 사람들과 어울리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여 자신도 어느 순간 그 사람들의 습관과 그 사람들의 생활 방식에 젖어버리게 되고, 이러한 것이 자신에게 마땅히 와야 할 그 운을 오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잘난 사람, 못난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다만 안 될 사람과 될 사람은 분명히 따로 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항상 잘 될 사람과 많이 어울리려고 하시고, 또 안 될 사람, 운이 나빠질 사람과는 무조건 일정한 거리를 두시려고 하십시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무조건 미룸은 버리십시오. 여러분, 부지런한 사람과 게으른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니, 부지런하다, 게으르다를 구분하는 기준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뭐든지 미루느냐 아니면 바로 하느냐로 구분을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옷이 바닥에 있으면 에이, 조금 있다가 걸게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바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해야 할 것은 부지런한 사람은 바로 합니다. 하지만 게으른 사람은 조금만 쉬다가 이따 할게 라고 말을 하고 미루어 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미룸들이 쌓이다 보니 어느 순간 할 것이 너무 많아지게 되고 이제는 도저히 할 엄두가 나지 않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네, 이것을 서양의 성공학 강연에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바로 하는 사람은 나중에 따로 이 시간을 낼 필요가 없지만 뭐든 미루는 사람은 나중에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그것을 모두 해야 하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미루는 습관은 꼭 버리세요. 그래야 여러분은 여유로운 생활, 단정한 생활을 할 수 있으며 또 여러분은 부지런한 사람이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 조상님들은 사람이 부지런하면 큰 부자는 못 되어도 작은 부자는 무조건 된다고 하셨고 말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욕하고 비난하는 마음은 버리십시오.
여러분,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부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절대 무엇을 해도 잘할 수가 없으며 또 누구의 도움도 얻을 수가 없으며 늘 사람들로부터 어려움을 겪거나 또 외면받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제 버릇 개 못 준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들은 어딜 가나 무엇을 하나 항상 부정적일 수밖에 없고 또 남에게 욕을 먹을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마땅히 얻어야 할 존중과 대우 역시 얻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그들은 스스로에게 주어진 운 역시 얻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무엇이든 욕하고 비난하지 마세요. 저 사람도 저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늘 생각하는 여유로움을 가지십시오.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운을 만드는 마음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반드시 목표는 가지십시오. 여러분, 지금껏은 제가 행복을 위해 버려야 할 마음을 이야기했다면 이제 행복을 위해 무조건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네, 제가 지금껏 수많은 부자분들 또 성공한 분들을 만나보았지만 이분들 중 어느 분 하나 간절한 목표를 눈에 보이는 곳에 두지 않았던 분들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강연을 가서 배웠던 한 회장님은 무일푼으로 청소부터 시작해서 큰 기업을 일구신 분이셨어요. 맞습니다. 간절한 목표, 그것으로 말이죠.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도 목표를 가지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방향타가 되고 또 지침이 되어 여러분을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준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운을 얻기 위해 반드시 버려야 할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